분홍신 떨어져 있는 줄 알았다. 아이디 분홍신이네. 계열받네. 성당고. 나 들어가고 싶은데. 준비됐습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
오, 괜찮게 싸웠어 방금.
영웅은 죽지 않아.
어땠어? 슬로우. 와, 개 좋다. 현우가 먼저 불가.
영웅은 죽지 않아.
시야 없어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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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영웅은 죽지 않아.
야, 진짜 좋다. 1등! 1등! Good good!
어지럽네. 내 위에 뭐 있었잖아.
달리는 노란색.
내 위에 있는지도 몰랐네.
아 뭐야, 마야 반칙이야. <laughs> 저거 뭐야?
아, 집밥이죠?
오, 개쩐다.
마야 저거.
야, 루아야, 너 그 사진 찍으면 카페에 좀 올려주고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덜렁거려. 뭐야, 무서워.
그
닥쳐, 너는 좀. <laughs> 그냥 지나가.
인가봐 이교대.
<laughs> 나 좀 재밌는 생각이 났어. <laughs> 나쁘지 않은데? 머리 위에 앉아있는 거지, 이제.
지?
예, 예.
대답이 영 시원찮은데.
예! 영혼? 두하나.
<laughs> 포기하면 안 돼, 두하나! 살아있는 꿈 상처나 욕하지 마. 이 새끼 턱에 불알이 달려있는. <laughs> 그랬더니 삐죽삐죽 헤어의 남자가 long hair lady를 공격하더군. 말할 필요도 없이 never give up. 바로 자네야, 미스터 변호사. 내는 우매용을 불렀지. 그녀도 정말이지 놀래더군. 피해자는 그러니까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don't bother me 자네께를 쫓아갔지. Just be <laughs> 그리고는 the end 했어. 예, yes, 그거에 바로 맞췄다 미스터 검사. Sword master란 뜻이죠? <laughs> 그때 저 그 성계 스탠드를 본 거야.